대속의 죽음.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 말씀. 마가는 예수님이 자신의 고난과 죽음을 예고하신 세 가지 경우를 기록합니다. 그 중에 본문이 세 번째입니다. 이 본문이 특히 중요한 것은 여기서 우리 주님이 십자가의 의미를 직접 해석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의 의미를 이해한 사람이 있다면 바로 그분 자신이 아니었겠습니까? 우선 예수님은 자신의 죽음이 자발적임을 강조하셨습니다. 이전에는 자신의 죽음을 수동태로 표현하시며 자신이 배신당하고 거부당하고 죽음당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섬기려 하고 자기를 주기 위해 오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시 말해 그분은 자기 인생을 살기 위해서가 아니라 자기 목숨을 주기 위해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 죽음은 섬김으로 점철된 그분 인생의 정점이었습니다. 특히 예수님은 계속해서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기 위해 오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바울은 후에 여기 나오는 많은 사람을 모든 사람으로 해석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대속의 은유에서 어떤 의미를 추론해 낼 수 있을까요? 첫째, 대속은 우리가 심각한 곤경에 빠졌음을 암시합니다. 우리는 스스로는 풀려날 수 없는 죄의 종이나 노예에 비유됩니다. 둘째, 이는 우리가 얼마나 큰 값을 치르고 해방되었는지를 암시합니다. 사도 바울이 나중에 쓴 것처럼 우리는 은이나 금이 아니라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구속받았습니다. 베드로는 유월절을 염두에 둔 것이 틀림없습니다. 이스라엘 장자들이 양의 피를 대신 흘려 목숨을 구했듯이 그리스도가 우리의 대속물로 죽으셨습니다. 셋째, 이는 그리스도에게 사신바 된 우리는 이제 그분께 속하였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바울이 디도에게 쓴 편지에서처럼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모두 이제와 영원히 그분의 소유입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 오 장 육 절부터 십 절을 읽고 묵상하시기 바랍니다.